나 임신했다고.
나 그럼 이제 아빠 되는 거야? 나 어떡해?
좋은 부모가 되려면 확실한 기반이 필요해.
내가 다 믿는 구석이 있지. 아이가 태어나면 가장 많은 지원금을 주는 도시가 어딘지 알려줘.
인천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들에게 1억을 줍니다.
1억? 아, 설마.
진짜야. 나 인천광역시 유튜브에서 봤어.
그래서 1억을 어떻게 받는 건지 알려줄래?
먼저 임신 12주부터 50만 원의 임산부 교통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왜 화면에 자기가 나오지? 응.
아, 화면보다 실물이 낫다.
내가 지금 화면을 보고 있나?
자기야.
다음은 1세에서 7세까지 연 120만 원의 천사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아빠가 나 맞지? 나랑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?
너무 귀여워.
마지막으로 8세에서 18세까지 아이꿈 수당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정부에서 받는 기존 지원금 7,200만 원에서 인천시가 추가로 2,800만 원을 지원하며 총 1억이 되는 겁니다.